하는 일이 직업이 몇 개 얘는. 힘들죠?
어, 어.
힘내요. 오, 맛있죠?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출석 한번 부를게요. 자, 출석. 김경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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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윤석현.
예.
어우, 네.
환영의 전기까지.
네, 환영해. 여기 반짝반짝. 자, 오늘 수업은 꿀벌의 생태와 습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왔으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셨어요? 네.
자, 오늘 해야 될 오늘 시간은 꿀벌의 생태와 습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에 앞서서 얼마나 꿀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도전 골든벨.
와, 골든벨
도전 골든벨. 도전 골든벨 음악이 뭐지? 빰빰빰빰빰빰 아니잖아. 아, 그건 아니야. 아무튼 시작할게요.
선물 있나요?
선물이요? 선물 다 맞추면 있어요.
다 맞추면 맞춰봐야겠네요.
네, 과연 다 맞출 수 있을지. 네, 위에다가 이름 써주시고, 여기 위에 뭐 오른쪽 위든 왼쪽 위든 어디다 이름 써주시고요.
이름.
그 친구들아 부탁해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내가 1등이다 뭐 이런 거. 자, 그럼 골든벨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은 포유류다. 아, 이건 뭐 쉽죠.
쉽죠?
OX. 자, 들어주시고
저
뒤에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뒤에도 한번 보여주시고. 자, 그럼 과연 정답은? 정답은 네, 정답입니다.
Yes!
네, 어우, 잘 맞췄어요.
와!
당연히 포유류는 아니죠. 근데 그 꿀벌의 이 그 하는 행동이 마치 초계체 같아서 마치 일벌은 세포 같고 여왕벌은 생식기 같다는 표현들을 해서, 그래서 이제 포유류랑 비슷한 행동을 보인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긴 합니다. 자, 1번은 잘 맞추셨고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꿀벌의 눈은 두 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네, 꿀벌의 눈은 두 개다.
따단.
자, 오, 의외의 정답을 써주셨어요. X라고 써주셨는데, 자, 그러면 몇 개라고 생각하세요?
128개.
128개. 128개가 나온 근거는?
근거요. 아, 왠지 그 눈 안에 엄청 많은 그 눈들이 있을 것 같다.
네. 아, 여기 겹눈 안에?
네.
아, 그래도 겹눈을 좀 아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건데, 일단 꿀벌의 눈은
와! 아, 5개네.
네, X는 맞아요. X는 맞는데, 네, 5개, 5개입니다.
<laughs>
어떻게 있냐면 겹눈, 그 다음에 혼눈 하나, 둘, 세 개.
5개.
다음 문제 갈게요. 자, 꿀벌도 낮잠을 잔다.
다짬.
지금까지는 다 맞췄어.
꿀벌로 빙의하겠습니다.
네, 꿀벌은 과연 낮잠을 잘까요? 안 잘까요? 오, 꿀벌도 낮잠을 잔다.
자,
OX에서 O라고 해주셨는데 과연 정답은? 자, 낮잠을 잡니다.
우와!
지금까지 오, 1등이야. 1등, 1등.
네, 1등.
세 문제 했는데 세 문제 다 맞췄어. 꿀벌도 낮잠을 자고요. 어떻게 자냐면 꽃 속에 안에 들어가 있어요.
꽃 속에
꽃 속에 안에 들어가서 또는 이파리 뒤에 또는 옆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렇게 낮잠을 잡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나갈게요. 아, 우리 외박 같은 경우 어렸을 때 엄청 많이 하고 싶었는데 사실 집에서 반대해가지고 외박 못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외박, 외박,
근데
외박.
중학교인가 초등학생들한테 문제를 내는데 이 용어를 모르더라고요. 오, 깜짝 놀랐어요. 모르더라고요.
가출은 알겠죠? <laughs> 자, 외박.
알 수도 있어요, 가출은. 근데 외박. 자, 꿀벌도 외박을 한다.
자,
자, 들었습니다. 자, 정답 한번 볼까요? 정답은 과연 지금까지 세 문제 맞췄는데 네 번째 문제 맞췄을지.
정답은
아, 틀렸습니다. 아, 틀렸습니다. 선물 준비했는데 선물 슬로베니아 관광할 수 있는 관광 상품권 하나 준비했었는데 다 맞추면, 예, 아쉽네, 아쉽네.
아쉽네요.
실제 얘네들은 왜 외박을 하냐면 벌들이 그 해에 비친 해가 구름이라든지 먼지에 의해서 쪼개지거든요. 그럼 그 쪼개지는 거를 편광이라고 해요. 그 편광을 보고 방향을 잃거든요.
네.
근데 내가 너무 멀리 나갔어. 근데 해가 진 거야. 빛이 없으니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기 근처에서 꽃이나 잎에 가서 잠을 자다가, 네, 잠 자고 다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외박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외박을 하는 걸 확인하고 싶다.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꽃을 뒤져봐요?
아, 꽃을 뒤지기에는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내 벌통 있죠. 내 벌통을 새벽에 잠깐 옮겨놔. 또는 옮겨놓지 말고 내 벌통을 잠깐 문을 닫아놔. 그러면 아침에는 분명 안 나갔을 테니까 얘네들이 돌아오는 애들이 만약에 몇 마리가 있다. 그럼 얘네들은 외박한 애들이에요.
아, 걔네들을 혼내면 되겠군요.
예. 걔네도 혼내주면 돼요.
네.
예, 그래서 혹시나 외박한 애들 한번 검거하려면 문을 닫아놓으면 돼요. 우리 기숙사 문 닫히면 그 다음날 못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꿀벌은 과연 간이 있을까요?
간.
네.
꿀벌은 간이 있다.
간이 있다!
자, 간의 역할은 뭐죠?
간의 역할은 술을 해독합니다.
해독. 우리 몸에 독이 들어왔을 때 그 독을 해독하는 역할을 하는 게 간이잖아요.
네.
간은 그러면 바꿔 얘기하면 얘네들도 뭔가 독이 들어왔을 때 그걸 해독한다는 의미인 건데, 과연 틀렸습니다.
아,
네, 꿀벌의 간은 없어요. 지금 5문제 했는데 네, 2문제 <laughs> 틀렸어요. 네, 지금 꿀벌의 간은 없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뭘까요?
웃긴 게 뭐냐면 시중에 양봉 농가들을 대상으로 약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우루사?
무슨 약을 파냐? 그런 약. 꿀벌의 간에 좋다고 하면서 약을 팔아. 꿀벌 간도 없는데.
어,
네, 꿀벌의 자양강장에 좋습니다 해가지고 막 팔아, 약을. 뭐 그냥 어른들은 그래 사람도 간이 있으니까 꿀벌도 간이 있겠지 하며 의뢰 그러면서 그냥 그 약을 사요. 그리고 약을 넣어.
아,
근데 그 약을 보면 막상 아무것도 없는, 그냥 효능도 없는.
음,
자, 꿀벌은 폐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폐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꿀벌은 폐가 있다 없다.
폐가,
자, 과연 간에 이어서 꿀벌은 간도 없고 폐도 없을지, 아니면 간은 없는데 폐는 있을지.
아, 폐도 없네요.
간도 없고 폐도 없습니다.
아, 폐가 있을 수가 없구나.
있을 수가 없죠. 있으면 안 돼요.
그쵸, 포유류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잘못 생각을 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으면 안 되죠. 예, 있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벌이 1초에 날갯짓을 몇 번이나 하는 줄 아세요?
100만 21번.
그거는 에너자이저고. <laughs> 자, 보통 1초에 한 200번에서 250번 정도 돼요. 그러면 200번에서 250번을 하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열이 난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그 1초에 그렇게 많은 열이 났을 때 만약에 폐가 있어서 그 폐로 순환하는 방식으로 열을 내리는 방식이면 얘는 폐가 터져 죽어요. 그렇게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기문이라고 해서, 네, 기문이라고 해서 보통 기공은 잎에 있는 걸 기공이라고 하고, 네, 그래서 기문이라고 해서 여기 그 가슴 쪽으로 3개의 기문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배 쪽으로 7개의 네, 기문이 있어요.
기문. 음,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나가는, 가슴으로 들어왔다가 공기가 바로 이제 이쪽 배 쪽으로 나가는 그게 이제 있습니다.
어,
그래서 폐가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벌은 꽃만 봐도 그 꽃에 다른 벌이 왔다 갔는지 알 수 있다. 꽃만 딱 그냥 봤는데
요거는, 아, 있다.
있다!
자, 그러면 과연 꿀벌로 지금 빙의한 우리 석현님께서 과연 정답이 맞을지 한번 볼게요. 자, 맞추셨습니다.
우와!
맞추셨습니다. 벌은 꽃만 봐도 그 꽃에 다른 벌이 왔다 가는지 알 수 있어요. 이거는 뒤에서 한 문제 더 내고 나서 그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빨간색을 알아본다.
벌은 빨간색을 알아본다. 알아보면 O, 못 알아보면 X.
X!
자, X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정답은 X.
X!
하산하거라. <laughs> 자, 아까 앞에 문제와 이 문제를 같이 해서 꿀벌의 시각적 측면에서 얘기를 한번 드릴게요. 자, 벌들이 빨간색은 알아보지 못해요. 보통 사람의 그 스펙트럼은 어떻게 되죠?
256색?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가시광선이죠. 빨주노초 파남보 해가지고 보통은 이제 무지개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무지개보다는 더 많은 색깔을 볼 수 있죠.
그쵸. 예.
가시광선을 봤을 때 그러면 빨주노초 파남보 했을 때 빨간색 옆이 뭐예요?
빨간색 옆에요. 주황색.
아니. 빨간색의 너머, 빨간색 너머에 있는 선이라고 해서 적외선이죠.
노란색, 노란색. 아, 적외선. 네.
빨주노초 파남보, 보라색 너머에 있는 선이라고 해서 자외선이에요.
아,
그래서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영역에서 얘네들은 이게 약간 이렇게 자외선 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빨간색 영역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각적으로.
어,
그래서 이쪽의 영역에 보이는 거는 빨간색 계열은 보통 여기는 검은색으로 보게 돼요.
어,
그리고 보라색 너머를 보기 때문에 보라색 너머는 지금 자외선을 볼 수 있다는 의미예요.
자외선.
자외선을 볼 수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 이 질문, 벌은 꽃만 봐도 그 꽃에 다른 벌이 왔다 갔다 하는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꽃이 되게 신기하게도 벌이랑 같이 진화를 했어요. 그걸 보통 이제 공진화라고 하는데 귀찮잖아.
어,
그러니까 벌이 너무 많이, 내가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꿀은 저쪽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게 있는지 없는지 사실 보기가 힘들잖아요.
음,
얘네가 뭐 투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꽃이 계속 시달린 거예요. 이 벌도 왔다가 저 벌도 왔다가 또 벌만 오는 것도 아니고 풍뎅이도 오고 막 와가지고 나를 막 헤집어 놔.
어,
꽃 입장에서는 아, 이제 그만 왔으면 좋겠어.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알릴까 생각을 하다가 이 꽃이 그래, 이 방법이 있지. 얘네들이 자외선을 볼 수 있는 것 같아 해가지고 여기 꽃에 자외선으로 표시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
꿀이 없으면 꿀이 없다는 표시로 자외선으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 자외선을 내보내는 거예요?
그쵸, 그쵸.
아,
그래서 꿀벌들이 보면 막 돌아다니다가 어느 꽃에는 같은 꽃인데 분명 얘네는 그냥 앉으려고 하다가 그냥 가버리잖아요. 그게 여기는 지금 꿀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래서 그런 표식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벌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찾아가는 거죠.
음,
그래서 벌도 그러면 더 좋은 게 재빨리 찾아서 빨리 먹고 가는 게 자기도 좋은 거잖아요.
음,
그래서 서로 이제 그걸 같이 진화를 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진화라고 하는 게 공진화라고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식물이나 동물의 그 관계에서 뿐만이 아니라 뭔가 서로 이제 공생하는 관계 안에서도 서로 계속 진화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 용어를 좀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중에 말벌이나 이런 애들도 보면요, 사실 그 진화 과정들에서 혼자 진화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애들한테 영향을 미치면서 계속 진화를 해요.
어,
예, 그게 되게 재미있는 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꿀벌은 하루 최대 1000송이를 방문한다. 또 드론 소리가.
어, 어디 말벌,
말벌 잡으러 저 갔다 올게요 지금. <laughs> 자, 정답은 그럼 과연 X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얼마나 더 방문할 것 같아요?
자, 네, X. 아, 그 벌이 조그마니까 한 100송이?
네. 백송이.
네.
자, 백송이. 자, 일단 정답을 먼저 보고, 자, 일단 X는 맞아요.
야! 네.
X는 맞은데 1000송이보다는 좀 많아요.
아, 더 많아요?
더 많아요. 하루에 한 2000송이까지도 방문한다고 해요.
<laughs> 와.
어떤 책에는 하루에 8000송이까지 방문한다라고 써있는 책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학자마다 조금씩 달라서 이제 그게 이제 명확하진 않은데, 그래도 한 평균적으로 2000송이는 가지 않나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어요.
엄청 많이 가네요. 어.
하루에 꿀벌들이 열심히 그 돌아다니는 게 그냥 이제 뭐 먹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돌아다니는 꿀벌도 보면서 응원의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아, 꿀벌아.
네, 꿀벌아 힘내라. 네.
열심히 사는구나. 나도 열심히 살게.
그래서 가끔 보면 꿀벌 보고 있으면, 아, 진짜 저 꿀벌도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하지만 그건 오해야.
아, 그래요?
그건 오해야. 꿀벌도 이 꿀벌 한 무리가 있잖아요.
네. 네.
꿀벌 무리에 대략 한 2만 마리에서 6만 마리 정도 있거든요.
어, 엄청 많이 있네요.
근데 그 2만 마리에서 6만 마리 중에서도 일을 굉장히 열심히 나가는 친구가 있고 일을 잘 안 나가는 친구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일을 열심히 나가는 친구는 하루에 막 10번 왔다 갔다 해요. 10번 왔다 갔다 하는데 안 나가는 친구는 하루에 한 번밖에 안 가.
어,
그리고 그럼 그 애들은 뭐 어디에 있냐? 저기 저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만약에 벌통 아니라고 생각해봐요. 벌통 아니면 저쪽 구석탱이에서 나가기 싫어가지고 그냥 빈둥빈둥거려. 그냥 돌아다니고 돌아다니고 있고.
음,
진짜로.
예, 그래서 그걸 학자들이 밝혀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꿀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아, 꿀벌은 모두 부지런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편견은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요.
지능이 있나요, 꿀벌도?
꿀벌의 지능은 1, 2, 3까지는 알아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 2, 3까지는.
오,
그래서 뒤영벌, 그러니까 꿀벌의 친구들이거든요. 꿀벌의 친구들인 뒤영벌이 있는데 그 뒤영벌들을 이렇게 먹이를 주면서 한번 연습을 시켜봤어요. 시켜봤더니 1, 2, 3까지는 이해하더라.
어,
예, 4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꿀벌에 속으면 안 돼요. 사람도 보면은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게으른 사람이 있잖아요.
게으른 사람도 있죠.
예, 그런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몇 문제 맞추셨나요? 제가 10문제를 냈는데 4문제인가 틀리신 것 같은데, 예, 6문제 맞추셨으니까 선물은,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래 10문제 다 맞추면 슬로베니아 관광청에서 저희한테 제공해줬던, 예, 그 꿀벌 패키지가 있었는데 그 패키지 여행권을 가족 포함해서 갈 수 있는, 네, 그걸 드리려고 했었는데 10문제 맞추면 그거였고, 9문제 맞추는 거는 저희가 이제 벌과 벌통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그것도 실패했고, 자, 그 다음에 8문제 맞추게 되면은 우리 입문과정을 포함해서 실전과정, 네, 전부 이제 공짜로 드릴 수 있게 해주시려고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실패했으니까 6문제니까, 예, 6문제는 이따가 죽은 벌 한 마리라도 드릴게요.
아, 10문제 중에 하나, 둘, 셋, 네 문제 맞아요. 여섯 문제 맞췄습니다. 네. 제공해놔. 꿀벌 패키지. 아, 네. 아, 아쉽네요. 아, 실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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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벌.
예, 말벌까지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예, 자, 그거라도 뭐 가져가시고.
네.